Our ship wasn't just wrecked. As the old man said, we sailed far away through the storm to there, between the India and the Eastern Islands. We finally found the treasure that can change the world. But we couldn't get the Hamel's treasure.
닥터 하멜의 동료들이여, 여수의 비밀을 풀어라.
샅샅이 뒤져봐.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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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어 펼치는 스펙터클 판타지 게임.
찾으시오. 확실히 뭔가를 미션을 주니까 훨씬 더 포켓몬고처럼 재밌었어요.
아무래도 뭔가 사물을 보고 가는 그런 게 하나가 더 초점이 잡히는 것 같아요.
하멜의 여수 입성이란 실제 역사에 영화적 상상력을 더한 흥미진진 빅 게임. 미스테리 트레일 여수 탐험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여수의 대표 명소인 하멜 전시관, 이곳에 위치한 하멜 연구소에 미스테리 트레일에 참여할 탐험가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게임을 체험할 때 미션 수첩을 드릴 거예요. 그 미션 수첩에 있는 암호들을 해독하시면서 비밀 메시지를 풀어가는 방식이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여수의 hot place를 무대로 가상게임 속 주인공이 되고 직접 발품을 팔며 미션을 수행하는 빅 오프라인 게임 미스테리 트레일.
도시형 빅 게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아마 TV 방송을 통해서 러닝맨이나 이렇게 문제적 남자를 통해서 퀴즈를 풀어가는 과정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것을 도심에다가 이야기와 함께 풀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여수의 매력적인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곳의 코스를 정해서 퀘스트를 이야기와 함께 풀어가시는 그런 방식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보물을 찾는 데 주어진 시간은 단 1시간.
어딨지?
저 빨간색 있는 것 같은데?
저기 빨간색 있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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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태프를 받으면 스태프인가 보네.
저 모양을
어깨를 맞댄 돌 사이에 있대.
어깨를 맞댄 돌 사이?
에헤, 그러다 미션지 뚫어지겠어요.
솔직히 미션지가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이게 차근차근 읽어가니까 그러면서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심기일전에서 다시 출동해볼까요? 미션지의 힌트를 쫓아 찾은 곳은 진남관 유물전시관. 과연 이곳에선 여수의 비밀을 풀 단서를 찾을 수 있을까? 그런데
장기판이 너무 크다.
사람에 비해서.
자, 이제부턴 미션에 집중하자고요.
근데 여기가 맞아요? 여기 세 개인데. 열었어요? 스탬프 있다.
도장.
빵!
우여곡절 끝에 첫 번째 단서 획득!
재밌는데요? 이게 왜냐면 수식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좀 그 수수께끼 같은 거 있잖아요. 저희 풀면서 가는 거 그런 재미도 좀 있고요. 또 이렇게 수수께끼도 풀면서 여행도 하니까 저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같은 시각 이순신 장군이 작전을 수행했던 역사적 현장에선 또 다른 미션이 이루어지고 있었으니 천사벽화마을 벽화 속 비밀 코드를 찾아라. 2012년 여수엑스포를 기념하기 위해 만든 1004m의 벽화. 총 8개 구간으로 구성된 골목에서 숨은 코드를 찾는 게임입니다.
S8.
그러니까 그 구간으로 가라는 거죠. 8구간으로.
8구간으로 가는 거예요?
예, 이게 S8이에요, 이거. 그 8이 이거예요, 이거. 8이야? 네.
마치 퍼즐을 풀어가듯 미션지를 맞춰가는 탐험가들. 과연 이번 미션의 결과는?
1, 2구단 계단 끝에 다다라서 뒤로 돌아보면 심볼 마크를 발견할 수 있다고. 예.
어때, 찾으셨나요?
네, 찾았습니다. <laughs>
게임이 시작된 지 30분, 미션 수행에 남은 시간도 단 30분입니다.
자, 이 벽화를 잘 보시면서 미션지를 잘 맞춰가시기 바랍니다.
벽화와 눈씨름을 하던 바로 그때!
11 써있네. 여기 할아버지 부채에 있어, 11.
11. 아, 그러네, 11.
이거 아닌가요? 고래?
여기에서. 여기서 얘네들을 찾아갖고 체크하라는 얘기예요?
여기다 숫자를 넣는 거 아닌가요?
어디다가?
맞습니다. 여기다 숫자를 넣는 것 같은데?
벽화 속에 숨어있는 숫자를 찾아 비밀번호를 조합하는 미션. 마을 구경도 놓치면 안 되겠죠?
꽃이 이렇게 각각 집마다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건 계절을 여기서도 느낄 수 있어요, 사실은. 여기 와서 게임도 하고 조금 조용히 하면서 다니면 여기 이런 꽃을 보면서 힐링도 하고 게임도 할 수 있어요. 네.
메시지를 따라가다 보면 만나게 되는 12개의 운명 결정함.
얘네하고 뭐, 나하고 뭘 맞추는 아,
여기 이거 번호.
3이 아까 뭐였죠?
3이.
소머리.
소머리.
스탬프에 찍어둔 비밀번호를 누르면 또 다른 미션지가 나옵니다.
심볼을 찾아 상자를 바로 놓고 메시지를 다 주면 된다.
여수 지역의 숨은 곳을 잘 찾아서 보물찾기 하는 느낌이 드네요. 어렸을 때 보물 찾으러 다니는 생각 많이 나네요.
여수 원도심 곳곳을 누비는 국내 최초 빅게임 관광 콘텐츠. 천사벽화마을의 전망대격인 오포대에선 과연 어떤 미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포대 가면 안 보였던 걸 발견했는데 안 봤던 건 뭘까?
예. 와, 뭐가 있지?
어?
장군도도 보이고, 예, 경도.
돌산대교 장도 다 있었잖아. 또 우리
아, 여기 지금 만원경이네, 만원경.
저기 떨어져 있네.
여기 사장님, 여기 지금 글씨 보입니까?
진실을 뭔가
근데 이거 하나라도 빼면 글씨가 깨져버리죠.
깨져버려.
깨지고 다 네 개를 다 암호명을 코드를 번호를 눌러야 다 보인다.
예. 올라오면서 힘도 들었지만 올라와서 이걸 한번 전망대 이렇게 보면 정말 이 미션에 참가하는 걸 잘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한테 전파를 해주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게임이 시작된 지 45분여, 탐험가들은 미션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공개하겠습니다. 오! 당신은 그녀의 보물, 우리가 틀림을 얻었다. 이제는 하멜 연구소로 돌아와 우리가 퉁님을 찾았다고 말하면 안내할 것이다.
이런 색다른 경험 혼자만 하면 섭섭하겠죠?
뭐 무료니까 경비도 따로 안 들고 간단하게 여수 시내 돌아다니면서 다음번엔 저 직장 동료들하고 한번 와보고 싶네요. 저 함을 열어보려.
여수의 명소들을 무대로 하는 버라이어티한 여행, 그리고 그곳에서 만나는 전설 속 이야기.
당신은 그녀의 보물 퉁님을 얻었다.
퉁님을 얻었다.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당신의 성취를 기뻐하는 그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골목골목에 이렇게 좋은 벽화거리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여수에 다음에 한번 우리 같이 와볼 생각입니다. 그죠?
네. <laughs>
유쾌한 상상이 더해진 즐거운 여수 여행, 미션 수행의 성취감은 덤입니다.
그녀가
하멜을 딱 하멜이에요, 그러면?
아니죠. 그녀의 보물, 보림을 얻었습니다.
와, 우리는 끝냈다, 미션 클리어.
전시관 들르듯이 가는 게 아니라 이야기와 함께 한번 가고 나면 거기 정말 재밌더라, 애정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관광을 하게 되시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수의 숨은 명소와 이야기들을 만나는 유쾌한 여행이 시작됩니다. 여행의 즐거움과 게임의 흥미로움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당신을 위해 준비된 특별한 시간. 여수를 여행하는 새로운 방법, 미스테리 트레일 여수를 즐길 다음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